안녕하세요. 알파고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옥정중앙역 중흥 S클래스 아파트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옥정중앙역 중흥 S클래스는 일 블럭 팔백사십구 세대, 삼 블럭 육백육십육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두 개 블럭을 합치면 총 천오백십오 세대입니다. 두 개 블럭은 지상은 보시는 것처럼 통해져 있지만 지하주차장, 커뮤니티 시설 및 관리사무소는 각각 분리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옥정중앙역 중흥 S클래스 팔십사 에이 타입 내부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출입문을 들어서면 전형적인 포베이 복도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A타입의 경우 현관문을 들어서면 주방으로 연결된 입구가 따로 있습니다. 주부들의 편의를 생각한 동선으로 장을 보고 올 때 주방으로 바로 통할 수 있게 편리함을 고려한 설계로 되어 있습니다. 포베이는 일반적으로 작은 방이 나란히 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 방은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고 두 번째 방은 비슷한 크기의 방으로 붙박이장은 설치되어 있지 않습니다. 두 방 모두 창은 반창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공용 화장실 타일은 브라운 계통의 색으로 되어 있고 욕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수납 공간이 풍부하고 아일랜드 테이블 옆으로 테이블이 있는데 컴퓨터 책상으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주방 옆에는 식품 혹은 주방 도구들을 수납할 수 있는 시스템 선반으로 된 팬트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출입문 옆에 주방으로 들어올 수 있는 통로이고요. 실외기실, 세탁기 및 건조기를 설치할 수 있는 공간이고 복도 한켠에는 시스템 선반을 설치하여 수납 공간을 극대화하였습니다. 거실입니다. 아늑한 브라운색의 아트 월로 되어 있습니다. 또한 거실에는 안방 베란다와 통하는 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또한 주부들의 동선을 생각한 설계입니다. 중흥이 신경 쓰고 설계한 걸 느낄 수 있습니다. 다음은 안방입니다. 화장대 옆 공간을 살린 수납장이 있어 다양하게 수납이 가능하고 요즘 트렌드에 맞게 드레스룸이 넉넉하게 빠졌습니다. 또한 작은 창문이 설치되어 있어 환기 또한 고려하였습니다. 안방 화장실은 그레이 계통의 타일로 되어 있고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옥정중앙역 중흥 S클래스 팔십사 에이 타입 내부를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